뭐야, 그거 안 쓰구나.
누가 저거 10억이야?
6,800밖에 안 돼?
저거 1억이야?
지금 나랑 도심이 둘 다 10억씩 쓰는데?
와. 아, 저분도 세다. 롤, 뭐, 저, 어.
몇이라고? 뭐야.
아, 오늘 카벨 잡아야 되겠다. 수요일이지.
차피, 뭐,
와, 저거 데미지 스킨 왜 이렇게 커?
오케이, 신 받았으니까 사냥해야지. 님 개꿀.
와, 49,000.
나도 더 해볼까? 딜? 2분?
형 2분에 얼마 나왔어? 아,
딜 넣어보게.
형, 근데 이거 아카가 즉사 쓸 때 bind 누르고 있으면 안 죽어?
이게 걸려.
뭔 소리야, 그게?
썬콜 bind 무적이라며.
그거 꾹 누르고 있으면 돼.
그러니까 아카가 즉사 쓸 때 bind 누르고 있으면 안